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마포 핵심 입지 재개발이 돌아가기 시작한 염리사구역을 소개할게요. 염리사구역은 원래 아현뉴타운의 일부였지만 이천십오 년 해제되면서 멈춰있던 구역이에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 이후 집값 급등과 노후화로 주민 요청이 커지면서 다시 사업이 재시동됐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통과까지 완료되면서 사실상 재개발이 확정 단계에 들어갔어요. 정비구역 면적은 약 사 점 팔만 제곱미터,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오 층, 총 천백이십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계획됩니다. 이 중 임대 이백오십팔 세대, 분양 팔백육십이 세대예요. 용적률은 약 삼백 퍼센트, 총 십이 개 동이 조성될 예정이에요. 이번 정비계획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용도지역 상향입니다. 기존 칠 층 제한이 많았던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을 대부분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상향하면서 이대역 역세권에 걸맞은 고밀도 고효율 개발이 가능해졌어요. 둘째, 평형 구조 재편이에요. 대형 백십사 제곱미터는 삭제되고 분양에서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비중 확대, 임대는 소형 사십구 제곱미터 중심으로 조정되어 실수요 중심의 단지로 대변신합니다. 셋째, 공공보행통로와 공공공지 확대예요. 이대역 일 분 생활권답게 남동측 대흥로 이십사 길에서 이대역까지 십 미터 폭의 보행통로를 확보하고 도로, 어린이공원, 사회복지시설 등을 새로 배치해 지역생활 동선을 크게 개선합니다. 또한 경로당, 작은도서관, 어린이집, 돌봄센터 등 주민공동시설도 촘촘하게 구성되어 남측에는 연도형 상가도 계획되어 있어서 생활 편의성도 좋아질 전망이에요. 추정 분양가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약 십이억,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약 십사억 후반대, 비례율은 약 백사 퍼센트 수준으로 산정됐어요. 입지도 아주 탄탄합니다. 이 호선 이대역 도보권, 신촌 공덕 마포 업무지구를 모두 품는 마포의 핵심 입지예요. 이대 연대 서강대까지 인접한 대학생활권이라 교육생활 인프라가 아주 풍부합니다. 특히 신촌 이대 상권과 백화점 대형마트까지 모두 도보 버스권이라 생활 편의성이 탁월해요. 주변 시세를 보면 마포 그랑자이, 마포 프레스티지자이, 마포 더 클래시 등 신축 대단지들의 현재 호가가 이십사 평형 기준 이십사에서 이십오억, 삼십사 평형 기준 이십팔에서 삼십일억 수준이에요. 따라서 실수요, 투자수요 모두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지금 염리 사구역은 이천이십오 년 말 정비구역 지정, 이천이십육 년 조합 설립 절차로 들어가는 단계입니다. 아현 뉴타운 완성판을 향해 나아가는 염리 사구역. 앞으로 이곳이 마포의 새로운 중심 단지로 어떻게 성장할지 정말 궁금해지지 않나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